김알지는 삼국유사에 의하면은 계림에 계속해서 닭이, 닭이 울어서 계명성이 너무 심해서 경주 사람들이 잠을 잘 수가 없었다. 그래서 궁궐에서 조사해 보니 그게 금관이, 금괴가 있었고 금괴를 열어보니 알이 있었다. 알에서 아이가 태어나서 알, 알에서 태어나서 김알지라고 불렀다. 근데 그렇게 했는데 실제로 아, 알지라는 말은 이렇게 쓰는데 알하고는 아무 관계 없어요. 알하고는 아무 관계 없다고. 이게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 알, 동그란 알하고는 좀 관계없는 그런 거예요. 근데 왜 알지라는 말과 이런 말을 연결시키는가에 대해서는 이걸 쓴 사람이 누구죠? 일연. 일연 스님이 오역을 했거나 기존에 있는 자료를 잘못 해석했거나 아니면은 오해했거나 아니면 착각한 거예요. 그러니까 학자들은 정확히 이게 알과 왜 연결되는지에 대해서 전혀 현재도 애매하게 생각해요. 한자 알과 이 알과는 전혀 다른데 왜 알이라고 했을까? 근데 지금 이제 많은 학자들은 뭐 그렇게 쓴다고 그렇게 써. 우리 국사시간에 그렇게 없잖아요. 뭐 알지도 알지. 김알지는 석탈해 시대에 또 다른 세력. 근데 신라라는 데가 왜 많은 세력들이 들어왔을까요? 첫째, 바닷가에 있어요. 경주가. 지금도 그렇잖아요. 경주 바닷가. 바다라는 것은 항상 새로운 세력이 들어오는 것이에요. 새로운 세력. 그러면 김알지 시대, 석탈해 시대의 새로운 세력이라는 것은 두 가능성이 있어요. 석탈해의 무리이거나, 석탈해도 바다에서 왔다 그러죠. 석탈해 바다에서 와가지고 신라를 이렇게 자기 말아먹고 있으니까 아마 연락이 갔겠, 야, 신라 가니까 뭐 쉽더라. 또 다른 무리가 왔을 거고. 그 다음에 역시 육지에서도 경주를 가보면 알겠지만 경주 주위에는 큰 산맥이 없어요. 다 평야예요. 그러니까 어디서나 다른 부족이 언제든 들어올 수 있는 거죠. 그리고 특히 경주 남산을 제외한 이쪽을 제외한 나머지는 전부 다 평야지이기 때문에 그래서 어디든 외, 외부 세력이 언제든 들어올 수 있는데, 대신 신라가 당시는 석탈해 시대부터 약간 개명을 해서 이제 청동기에서 철기로, 왜 아까 철기를 가져왔다 그랬으니까 철기로 넘어가는 시대이기 때문에 무기가 이제 많이 개발이 되고, 그 다음에 이때부터 육촌이라는 개념이 어디에도 나오지 않습니다. 책에 어디에도 나오지 않아요. 그럼 뭔 말입니까? 통합이 됐다. 그러니까 우리 흔히 이제 우리 흔히 전통적인 우리 국사 하면은 이렇게 쓰죠.
부족국가다. 부족국가라고 이야기하기는 좀 곤란한 면이 있지만 어쨌든 국가 형태를 갖춘, 국가 형태의 제일 핵심은 우리가 보통 이제 뭐라고 하냐면 국가에서 제일 중요한 것이 뭘까요? 세 가지가 있어요. 첫째, 국가라고 이야기하면 반드시 이게 있어야 돼.
율.
아, 예, 규칙이 있어요, 규칙. 그 다음에 또 하나 고대 국가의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은 이게 있어요. 왕이 이로부터 와요. 왕이 여기서부터 와야 돼. 이 신으로부터 와야 돼. 그러니까 왕하고 신하고 동일시하는 뭐냐면은 신화 체계가 있어요. 신화 체계. 이게 쉽게 말해서 고대 국가의 두 번째였어요. 세 번째는 뭐냐면은 아무래도 무리가 있어요. 무리. 무리, 종. 이것이 없으면 뭐 경제력이 바탕이 안 되니까. 아무리 있어도 일단 신라는 요 정도까지는 갖췄어요. 요 정도까지. 이 시기. 이제 석탈의 시기에 신라는 신화 체계를 거의 가지고 있으면서 무리도 경제적으로도 괜찮아 막 지고 있는 중이었는데 여기 없어요. 근데 이것은 율은 구체적인 구심점을 가진 집단이 율을 만들어낸다는 것은 지배, 피지배가 분명해진다는 이야기잖아요. 다시 말해서 지배계급이 가지고 있는 어떤 생각을 정확하게, 뭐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법이라는 것이 대한민국 법은 누가 만든 거예요? 국회에서 만든 거잖아요. 국회에서 왜 만들었어요? 국민들을 지배하기 위해서 만든 거지 국민들을 편하게 위해서 만든 건 아니거든. 이 법은 당시도 마찬가지예요. 사람들에게 지배, 피지배의 분명한 개념을 심어주기 위해서 하는데 그 정도 파워는 없다는 거예요. 아직까지. 대충 지배를 할 수 있지만 아직까지 강력하게 통치할 수 있는 에너지는 없어요. 왜? 뭐가 없었겠어요? 그럴 만한 지배 세력의 어떤 체계가 굳어지지 않았던 거죠. 이게 우리가 각 결혼해가지고 아이 놓고 아 어릴 때는 아이하고 어른하고 관계가 뭐 그렇게 커가면서 형성해서 지금 이제 제, 저하고 우리 집사람 되면은 아이가 우리하고 이제 우리에게 어떤 쉽게 말해서 싫든 좋든 간에 막 아버지 이렇게 숙이잖아요. 나이가 들었으니까. 어머니 안부 여쭤보고. 초등학생 때는 뭐 동등한 관계, 오히려 우리가 하수죠, 하수. 졸졸 매다가 아직까지는 그 단계라는 거죠. 이게 고대 국가라는 것은 이제 우리 단계, 아이가 떠나고 아이가 나이가 들어서 지가 철이 들면 아, 부모한테 이렇게 해야 된다. 그래서 전화도 드리고 우리는 그에 대해서 기분 좋아하고 뭐 그런 단계. 근데 아직까지 그 단계는 그 중간 단계에 태어난 사람이 김알지야. 근데 김알지는 아까 얘기했지만 금계란이 중요해요. 금계. 자, 이 괘라는 것은 말입니다. 괘.
개. 인류 역사 어디에도 중요한 단서가 돼. 개가. 자, 성경에도 개가 있죠. 뭐가 있습니까? 성경.
십,
음. 뭐, 어, 그것이 개.
십계명 들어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집트에도 개가 있어요. 오시리스가 사자의 슬을 궤에 넣어놨어요.
아,
아직도 못 찾아. 또 있어요. 남미 신화에도 개가 있어요. 남미 신화에서 남미의 지배자였던
아니.
틴찰라, 틴찰라를, 틴찰라는 범어로 뭔 뜻이냐면은 장악하다는 뜻이에요. 범어. 나중에 제가 그 얘기가 있지만 우리 지금 현재 쓰고 있는 한반도에 쓰고 있는 언어의 한 팔십 퍼센트의 기본 언어의 고향은 범어예요. 왜 우리가 얼마 전에 그 영화 있었죠. 세종대왕이 어, 신미대사 이용해서 그 신미대사라는 사람이 범어 전문가거든요.
음, 예.
산스크리트 전문가라고. 근데 그게 섬에 들어왔다는 거죠. 어, 대표적으로 범어 중에 우리가 잘 아는 거 배추.
음,
근데 경상도는 배추 뭐라고 그럽니까?
배차.
배차가 맞는 말이에요. 배차는 흰 속에 노란 것이 차 있는 야채라는 뜻이에요.
음,
배차. 무를 뭐라고 그래요? 경상도는.
무시.
무시, 무수, 무수가 맞는 말이에요. 범어에는 무수로 되어 있어. 놀랍게도 그런 말들이 범어 속에 있다는 거예요. 이제 이런 궤라는 것은, 궤, 궤라는 상자라는 것은 뭔가를 가지고 있으면서 뭔가를 계시하고 뭔가를 컨트롤할 수 있는 강력한 권위의 상징이라는 거죠. 권위의 상징. 궤가. 그냥 알이 있습니다. 자, 아까 박혁거세는 그냥 알이 있었잖아. 말이 있다가 지나간 자리에 그냥 알이 있었다. 이미 김알지는 그 단계를 넘어서 궤에서 알이 나왔어. 그 뭐냐? 지배 세력의 냄새를 풍긴다는 거죠. 뭔가 규율과 질서를 가지고 있는 그런 종족들이 들어온 거예요. 쉽게 말해서 규율과 질서를 가지고 있는 선진 부족들이 들어와서 애매한 알을 거기에 남겨놓은 거죠. 그리고 그 알에서 사람이 나왔으니까 그 사람들이 신라를 지배한 건 너무 당연한 이야기죠. 자, 김알지까지 신라가 이온 시간은 불과 얼마 안 돼요. 자, 삼국유사에면 비씨 오십칠 년에 박혁거세가 나라를 세웠다고 되어 있는데, 김알지는 에이디 십 년경이거든요. 십 년, 십오 년. 그러니까 한 칠십 년 만에 이 일이 일어난 거예요. 그건 뭔 말이냐면은 신라사회가 급격하게 변동했다. 급격하게. 얼마나? 백 년 사이에 지도 지배 세력이 확 바뀌고 확 바뀌고 했으니까 지금 우리가 백 년 사이 우리가 한반도가 천구백사십오 년 해방되고 나서 이천십구 년까지 제몇 공화국까지 오면서 이 혼란기보다 훨씬 더 심했을 거라. 신라는. 왜? 대신 유혈 사태는 별로 없었단 말이에요. 이유가 뭐냐? 전부 다 좋게 표현돼 있거든. 만약 유혈 사태 같아서 이런 신화는 존재하잖아요. 자, 유혈 사태가 대표적인 신화가 이제 메소포타미아 신화입니다. 메소포타미아 신화는 신화의 핵심 인물이 두 명이에요. 메소포타미아에서 발생한 종교가 조로아스터교가 있죠. 조로아스터. 조로아스터교에 두 명의 신이 있는데 하나는 아리만, 악신. 또 하나는 선신, 아우라마즈다가 있어요. 이 아우라마즈다와 아리만은 끝없이 싸워요. 그건 뭐냐? 지배, 피지배를 하기 위해서 강제적으로 사람을 죽였다는 거죠. 죽이고 뺏고. 근데 신라는 그런 신화가 없어요. 또 우리가 잘 아는 성경. 성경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이 죽는지 몰라요. 죽어요. 이집트 엄청 죽여요. 그 다음에 잘 뭐 우리가 잘 모르지만 켈트족 이야기, 켈트 신화. 켈트 신화에는 심지어 인간이 신을 공격해서 신을 치버립니다. 신이 져. 켈트 신화에서는 신이 있기 전에 인간이 먼저 있어. 그러면 신이 나와. 어, 이거 서양 신화가 왜 그렇지? 그 켈트 신화의 우리가 아는 버전이 바로 반지의 제왕이에요. 반지의 제왕 보셨죠? 반지의 제왕의 가장 핵심적인 그 사람들은 어디에 사는 사람이에요? 중간계잖아요. 중간계. 반지의 제왕은 여섯 개의 세계관이에요. 그게 여섯 개나. 그 반지의 제왕이 구체적으로 더 잘 나타난 것이 뭐냐면은 그 뒤에 나온 호빗의, 호빗, 호빗. 거기에 보면은 이 우리 톨킨이라는 사람이 가지고 있는 세계관. 그 톨킨의 세계관은 바로 켈트족의 세계관이에요. 거기에는 끝없이 죽고 죽이고 죽고 죽이고 정복하고 정복. 근데 우리 한반도 남부에 있는 신라의 신화에서는 죽고 죽이고 하나도 없어. 계속 알이 나오고 그 다음에 뭐 석탈해가 나오고 자연스럽게 어떤 상징을 통해서 받아들여지고 수용되고. 자, 이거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독특한 문화일 수도 있고 우리가 그들의 문화와 다 차이가 나는 것은 뭐냐면 우리가 처음부터 처음부터 요걸 중요했다는 거예요. 요거.
음. 우리 이것에 그냥 목숨을 건 거예요. 지금도 사실 생각해보세요. 현세, 현대의 정치 상황도 이거에 목숨을 걸죠. 좋아. 자, 우리나라에 사실 보수라고 보수는 아니지만 보수라고 칭하는 자들도 항상 상대 세력을 인정을 하고 있어요. 기본적으로. 자, 황교안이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좌파 독재를 척결합시다. 그건 뭔 말입니까? 좌파가 있다는 걸 인정하는 거죠. 성경에는 뭐라고 할까요? 인정을 안 해요. 우리가 유일한 사람들이고 우리가 선민이기 때문에 저것들은 그냥 우리랑 존, 우리랑 같이 존재할 수 없는 존재들이에요. 무조건 죽이 없어야 되는 존재. 이집트 신화에도 마찬가지예요. 이집트 신화에도 신계에 있는 사람들과 신계에 있는 존재들과 지상의 사람들 완전히 다른 존재들. 그러니까 소모품이거나 아니면 죽이 없어야 되는 그런 존재들. 그런데 우리는 항상 사람 들어오고 사람이 나가고 이렇게 어울리는 데 대해 목숨. 자, 단군 신화의 그 대표적인 증거예요. 하늘에서 내려왔는데 사람들이 위해서 하늘나라 도시를 열었는데 사람들이 와서 같이 살았어. 곰과 호랑이가 어울려 살았어. 곰과 호랑이가 죽인지 안 죽인지 모르지만 곰이 사람이 됐어. 그건 뭐냐면은 조화를 계속 끊임없이 신화를 통해서 조화롭게 조화롭게.